오늘 살펴볼 본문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말씀 제목은 하나님 음성을 듣는 자입니다. 오늘 마음에 새길 말씀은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아니라. 사사기 육 장 십 절 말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축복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이 더 크게 보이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하는 어리석음을 우리는 수없이 반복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의 역사와 은혜를 잊어버리고 가나안의 우상 앞에서 두려움에 빠졌고 결국 우상에게 마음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미디안에게 칠 년 동안 속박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부르짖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들의 죄를 깨닫게 하려고 사사 대신 선지자를 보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긴 죄를 뉘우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자꾸만 죄에 빠지고 우상을 숭배하지 않으면 해를 입을 것만 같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지 않고 듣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의 권력과 돈을 두려워하고 그것의 노예가 되어 세상 권력과 재물을 추구하고 집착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에 내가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이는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함이니이다. 우리는 주의 말씀을 경외하지 않으면 유혹에 쉽게 빠질 수 있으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알고 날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기에 변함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우상들, 돈과 권력과 명예와 우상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안식과 풍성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도록 마음의 문을 여십시오.